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앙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촛대고등. 촛대고등 먹방 많이 요청해 주셨는데 농나 카페에 보이길래 한번 사봤어요. 1kg에 7,000원 정도 하는데 이게 손질이 되게 어려워요. 이렇게 생겨서 망치로 다 깨줘야 돼서, 그래서 손질비 3,000원 내면 손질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손질한 걸로 2kg 구매했습니다. 이 촛대고등은 삶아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독성이 이렇게 퍼지나 봐요. 그래서 회로만 먹을 수 있는 그런 해산물이에요. 기름장하고 초장 준비했고요. 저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요. 되게 맛있어 보여요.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초장에 진짜 맛있어요. 식감이 약간 단단한 식감인데 약간 뿔소라? 그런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진짜 커요. 완전 소주 생각나는 맛.
이 아랫부분 하얀 부분은 부드럽고 이 부분이 좀 단단한데 이 부분 식감이 너무 좋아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촛대고등을 먹어봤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딱히 냄새나 뭔가 그런 비릿함 같은 것도 하나도 없고 되게 맑고 깨끗하고 그냥 담백한 맛? 담백한 깨끗한 맛? 그런 맛이에요. 식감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독을 잘 제거해서 드셔야 되니까 제가 생각할 때 이거 사서 손질하시는 것보다 그냥 돈 더 주고 손질한 거 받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아쉬워요. 다음에 또 먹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